안녕하세요, 큐브입니다. 오늘의 kit은 RG 사자비입니다. 팔 년 팔월 십일일 사천오백 엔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한동안 가조립으로 세워져 있던 사자비를 꾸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조립이 되어 있는 kit을 분해합니다. 도색은 예전부터 오버코팅을 계획했기 때문에 고민이 없었네요. 접착제를 이용해 탱크 접합선을 수정해줍니다. 접착제로 플라스틱을 서로 녹여 붙이는 방식입니다. 상처난 곳은 순접과 엑시아를 이용해 수정해줍니다. 낮은 방수에서 높은 방수의 사포를 이용해 표면 정리를 하여줍니다. 표면을 중간중간 확인해주면서 사포질을 하고 패널 라인이 얕아진 곳은 engraving을 해줍니다. 참고로 저는 천이백 번까지 작업해줬습니다. 레드 일과 레드 이로 parts를 분리해줍니다. 꼬치 작업은 항상 별로네요. 모든 parts의 하도는 블랙 유광 서페로 작업을 해줬습니다. 압은 일 바 정도로 촉촉히 뿌려줬습니다. 블랙 서페 위에 바로 뿌려줬고 압력 낮추고 흩날리듯 뿌려줍니다. 리핑 계열 도료는 마르면서 광이 더 잘 나는 특성이 있습니다. 아이언은 요즘 프레임에 자주 사용하게 되네요. 묵직한 느낌을 원할 때 메탈 블랙도 좋고 아이언도 좋습니다. 원형 서클 커터가 최고 유용한 장비 같네요. 마스킹 끝자락 꼭꼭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슈퍼파인 계열은 색상 이쁘고 발색은 좋은데 마감의 영향을 받아 사용시 조금 까다롭긴 하네요. 도료가 마른 직후 빠르게 마스킹을 제거해주는 게 좋습니다.
준수하게 잘 나왔네요. 레드 원은 밝은 bright silver로 결정했습니다. 레드 투는 어두운 아이언으로 결정했고요. 측면부터 도포한 후 본 도색을 하시면 됩니다. 절대 조급하지 않게 도료를 올려주세요. 급하면 망합니다. 조금만 방심해도 뭉치기 쉽습니다. 총 사 회를 올렸습니다. 오버코팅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역시 어렵네요. 레드 이 번 도색도 같은 방식으로 도색해 주시면 됩니다. 어두운 아이언을 깔았기 때문에 레드 컬러 톤이 차이가 납니다. 조금 더 어두운 레드를 원하시면 나중에 clear black으로 조절하셔도 됩니다. 레드 일과 레드 이의 비교입니다. 스부글 대체용으로 사용 중인 도료입니다. 발색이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괜찮네요. 버니어 마스킹이 귀찮아서 에나멜을 사용했습니다. Washing할 parts는 에나멜 블랙으로 뿌렸습니다. 본 도색이 지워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닦아줍니다. 작은 범위는 붓도색이나 이쑤시개를 추천합니다. 마무리는 역시 피니시 마스터 사용이 편하네요. 데칼은 금장으로 선택했습니다. 저는 에버 데칼을 주로 사용하는데 해상도도 좋고 튼튼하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건 가격이 저렴해서 자주 사용하게 되네요. 이번 작업하면서 흰색 중통 데칼을 함께 사용했는데 해상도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긴 하네요. 다시 꼬치에 꽂고 마감하고 오겠습니다. 조립 전 부품 체크를 한번 더 해주고 바로 조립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 조립 먼저 하고 외장을 나중에 씌워도 되는 구조입니다. 저는 그냥 한 번에 진행했습니다. 팔에는 손목이 늘어나는 가제트 기믹이 있습니다. 분명 알지인데 크기가 엠지 만드는 느낌이네요. 딱딱 잘 맞아떨어지니 조립 내내 기분이 좋습니다. 설명서대로 조립하다 보니 어느새 팔과 어깨가 완성되었네요. 다리는 발부터 조립이 시작됩니다. 프레임부터 만들어주고 외장을 영상과 같이 결합해주면 발이 완성됩니다. 도색 전 스핀은 꼭 마스킹해주세요. 나중에 스핀 가공하느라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움직이네요. 허벅지와 버니어를 조립하고 남은 외장을 조립합니다. 끝으로 만들어 놓은 발을 체결하면 육중한 사자비의 다리가 완성되었습니다. 프레임부터 조립이 시작되고 앞, 뒷 스커트, 사이드 스커트 순으로 조립이 이루어집니다. 스커트 쪽도 적절히 분할이 이루어져 만드는 재미가 있습니다. 뒷스커트 오픈 기믹은 멋지네요. 사이드 스커트는 프레임에 버니어를 조립 후 허리에 체결하면 됩니다. 조립감과 디테일 모두 잡은 허리 완성입니다. 가슴 프레임부터 조립이 시작되며 파이프를 조립한 후 외장을 순서대로 체결하면 금방 가슴이 완성됩니다. 이곳 모노아이는 초록색 비즈 스티커를 붙여줘야겠습니다. 이후 설명서와 같이 순서대로 조립하여주면 멋진 사자비 머리가 완성되었네요. 도색할 때 핀 판넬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조각을 내놓고 거기에 투톤이라 꼬치 작업이 만만치 않았네요. 조인트 방향에 주의해서 조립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백팩은 쉽게 조립이 됩니다.
설명서와 같이 백팩을 조립하여 준 후 propellant 탱크를 조립한 후 백팩에 탱크와 컨테이너를 체결해주면 사자비 백팩 완성입니다. 사자비는 라이플과 shield가 참 멋진 것 같습니다. 단 shield의 무게 때문인지 허리가 자꾸 shield 쪽으로 기울어지네요. 제 kit만 그런 건가요? 어쨌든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kit이 너무 잘 나와서 어떤 도색을 해도 이쁠 듯 합니다. 그래도 오버코팅의 선택은 후회가 없네요. 이렇게 알지 사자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가조립을 해놨던 사자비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두 번을 만들어도 재미있는 kit이었습니다. 역시 육중한 느낌과 존재감은 알지 kit 중 단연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가동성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었고 팔목이 쭉 빠지는 gimmick 또한 posing에 도움을 주는 모습이 신선했습니다. 허리 고정성이 조금 더 단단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사자비를 가조립하여 만들어 봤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기체 만드는 느낌을 주는 아주 신기한 kit입니다. 흑자비, 백자비도 만들어서 같이 진열해 놓고 싶은 사자비였습니다. 아직 조립 전이시라면 꼭 만들어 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큐브였습니다.